삼십칠 번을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컴퓨터 계산의 알고리즘은 이게 뭐예요? 받는 거죠. 입력 데이터를. 그리고 발생시키는 거죠. 어떤 출력 값을 그것으로부터. 그것은 입력 데이터 값입니다. 그래서 입력 데이터 값으로 어떤 출력 값을 발생시키는 컴퓨터 계산의 알고리즘은, 음, 컴퓨터 계산의 알고리즘이라는 단어가 딱 연상이 되면 이 문장은 필요가 없어요. 컴퓨터 계산의 알고리즘을 설명하는 거니까 입력 값을 받아서 그 입력값으로부터, 입력 데이터로부터 출력을, 어떤 출력을 발생시키는 게 뭐예요? 컴퓨터 계산된 알고리즘이라는 거예요. 이것이 정말로 구현하지는 않습니다. 어떤 개념, 의미라고 하는 개념을 발생시키다, 구현하지 않습니다. 분명하게 그러한 컴퓨터 계산은, 그러한 컴퓨터 계산은 뭐냐면 컴퓨터 계산의 알고리즘을 말합니다. 이런 컴퓨터와 계, 컴퓨터 계산값은 일반적으로 가지지 않아요. 그 컴퓨터의 목, 컴퓨터 계산의 목적으로서 컴퓨터 계산 그 자체의 생존과 안녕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이 컴퓨터 계산값, 즉 컴퓨터 계산된 알고리즘은 뭐 하지 않아요? 일반적으로 부여하지 않습니다. 가치를 어디에다가? 그 입력값에다가 가치를 부여하지 않아요. 뭐 이 세 문장의 요약본이 요 녀석이겠죠. 그래서 컴퓨터 계산된 이 값은 컴퓨터 알고리즘, 컴퓨터 계산의 알고리즘은 일반적으로 부여하지 않는다. 가치를 그 입력값에다. 예를 들어서 비교해 보세요. A를 B와 비교를 해보자. 컴퓨터 알고리즘을 이제 waggle은 이제 흔드는 걸 말하죠. 좌우로 이렇게 흔드는 건데 흔드는 춤, 꿀벌의 흔드는 춤은 이렇게 팔자춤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교해 보세요. 컴퓨터 알고리즘을 어, 꿀벌의 팔자춤과 비교를 해보세요. 알고리즘을 꿀벌의 팔자춤과. 그러한 수단에 의해서, 즉 그러한 수단은 어떻게 정리하시면 되냐면 그러한 꿀벌의 수단, 그러한 수단이라는 건 꿀벌의 춤을 통해서, 팔자춤을 통해서 먹이를 찾아다니는 꿀벌은 전달합니다. 다른 꿀벌들에게, 예, 꿀벌집에 있는 다른 꿀벌들에게 정보를 전달합니다. 무엇에 관하여? 원천, 출처, 음식의 출처에 대하여. 그 음식이 무언가? 꿀과 같은 음식. 근데 그 음식이 무엇인가? 이 먹이를 찾아다니는 이 꿀벌이 has located, 찾아낸 음식. 됐죠? 그럼 다시 한번요. 비교해 보세요. 컴퓨터 알고리즘을 꿀벌의 팔자춤과 그러한 수단에 의해서, 그러한 꿀벌의 팔자춤을 통해서 먹이를 찾아다니는 꿀벌이 전달합니다. 벌집에 있는 다른 꿀벌들에게 정보를, 음식의 출처에 대한 정보를 꿀과 같은 그 먹이를 찾아다니는 꿀벌이 찾아낸 음식의 출처에 대한 정보. 즉, 즉 춤은 춤은 정보를 전달한다는 거예요. 음식의 출처에 대하여.
그 춤은 이걸 가리키겠죠. 꿀벌의 팔자춤은 연속적인 일련의 양식화된 움직임인데 그 꿀벌 집에서의 꿀벌 집에서의 그 양식화된 움직임이 그 춤인데, 팔자춤인데 이것은 보여줍니다. 꿀벌들에게 얼마나 멀리 떨어져 있는지 음식이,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 그 음식이 어, 어떤 방향에 그 음식이 is, it is 존재하는지 이게 생략되어 있죠. 이것을 이 춤이 보여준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러한 입력값은, 꿀벌의 춤은 단순히 프로그램화 시키지 않아요. 다른 꿀벌들로 하여금 나가도록 그리고 찾도록 그 음식을. 오히려 그것들은, 다른 꿀벌들은 평가를 합니다. 이 정보를 비교하면서 그 이 정보를 이 정보를 무엇과? 그들 자신의 지식, 그 주변 환경에 대한 지식과 그 이 정보를 비교하면서 어떤 꿀벌들은 수고스럽게 뭐 하지 않아요? 만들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 여정을, 먹이를 찾아다니는 것 고려하면서 그것을, 이 정보를 가치 없다고 생각하면서 그 입력값은 비록 어, 변변치는 않지만 그 입력값은 처리되어집니다. 뭐뭐를 고려하여. 그 유기물, 유기체니까 그 꿀벌의 자신의 내적인 상태와 이력, 꿀벌 자신만의 어떤 경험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이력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꿀벌 유기체, 즉 꿀벌 자신의 내적 상태와 이력에 비추어서, 이력을 고려해서 처리되어집니다. 이 입력값이 없어요. 규정할 만한 그것의 그 입력값의 결과에 대하여 규정할 만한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이 내용을 보면 컴퓨터 알고리즘은 입력값에 대해서 평가를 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제 벌들은 먹이 어, 꿀벌의 춤을 통해서 춤이라는 입력을 어, 꿀벌들이 각자 처한 환경을 환경과 자식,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지식을 가지고 평가를 해서 행동을 한다는 것이죠.